안녕하세요. 왕초보의 귀농 2년차 땅공구기입니다. 먼저 처음에 노타리 하고 거름 뿌리고 그 다음에 이제 관리기로 이렇게 뚝을 만들어 놨어요. 근데 지금 땅이 딱딱한 게 많이 안 갈아 가지고 이런 것 같아요. 다음엔 더 많이 갈아야 돼요. 땅이 딱딱하면은 뿌리가 이 뚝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 땅 밑에까지 다 뻗지거든요. 근데 딱딱하니까 뿌리가 땅에만 있으면은 작물이 잘 못 커요. 그래서 일단 뚝은 4개를 만들되 하나씩 심으려고요. 2개 이상 심으면은 뿌리 싸움도 많이 하고 겹치기도 많이 겹쳐서 작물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, 일단 돈보다도 중요한 게 작물을 살리는 거니까 살려서 끝까지 가져가야지 되거든요. 그리고 오늘은 어제 저녁 때 뚝이 안 올라갔는데 다 삽으로 퍼 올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흙쟁이로 땅을 공군 다음에 연지로스 깔고 비닐 씌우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여기까지요.